할렐루야. 이제 성탄 절기가 점점 거의 다 가까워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예수님의 은혜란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에서 이십일 절까지 또 요한복음 일 장에서 또 이렇게 말씀을 나눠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내용은 예수님이 오신 소식을 사람을 기쁘게 합니다. 처녀가 정혼한 남자도 아닌 다른 남자의 아기를 가진다면 사람들이 얼마나 놀라겠습니까? 그러나 지극히 그 보신이 아들을 낳게 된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마리아는 이를 듣고 기쁘게 주님을 찬송합니다. 믿음이 있어야지 어, 그, 결혼하지 않은 상태에서 약혼한 상태에서 정혼한 남자아이를 가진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의 감동으로 또 마리아에게 하나님이 큰 은혜를 주셔서 예수님이 잉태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마리아가 이를 듣고 기쁘게 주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를 찾아와서 그렇게 임신을 하고 또 아이를 낳게 된다고 이렇게 전합니다. 그러면서 은혜를 받은 자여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의 천사가 전해준 대로 아이를 잉태하고 또 그 천사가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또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갔습니다. 길거리는 멸시를 받은 그러한 힘든 사람들이 사는 동네입니다. 그렇지만 천사가 보내심을 받아 마리아를 찾아가 거기까지 찾아갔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그런 처녀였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한 것을 이루시는데 반드시 사람을 통해서 서신다는 겁니다. 나사렛이라는 그런 곳에 마리아, 마리아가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다윗의 자손 요셉과 약혼한 처녀였습니다. 사실 마리아를, 마리아를 증거할 때 요셉은 목수였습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이 이렇게 처녀와 동정녀 마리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또 임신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천사가 그에게 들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여 마음이 편안할지어다. 주님이 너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 일을 행하신다고 이렇게 전했습니다. 마리아에게는 천사가 일렀습니다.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도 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다. 마리아가 낳는, 낳는 아들은 예수님 큰 자가 된다는 그런 내용의 메시지를 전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지극히 높으신 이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또 일컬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탄절을 하나님께, 우리가 인간에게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에게 가장 큰 선물을 주신 날이라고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가장 귀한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선물을 보내주신 그런 절기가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이라 해서 뭐 산타크로스, 뭐 사성 이런, 이런 것이 우선 순위가 아닙니다. 성탄절기를 절기를 주신 주인공은 오직 예수님이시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와는 전혀 상관없는 성탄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본문은 예수님이 인간으로 몸을 입고 이 땅에 아기 예수를 탄생했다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하나님의 사람이 되신 날이 바로 성탄절이라는 겁니다. 그래 신학적인 용, 용어로 볼 때는 성육신이라고도 말할 수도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우리 그 날을 우리 예수님 오신 날이라고 기뻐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육신을 입어 우리도 어, 육신을 입어 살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기 위해서 우리 인간과 같은 똑같은 또 육신을 입고 이 땅에 또 이렇게 베들레헴에서 또 이렇게 구유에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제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시고 사람의 모습을 우리, 우리에게 찾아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임마누엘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예수님과 함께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고 깨달아 알고 주님 앞에 진심으로 우리가 감사함으로 우리가 쓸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말씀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또 독생자의 하나님의 영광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전부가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주시고 자녀라 택하여 주신 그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말구유에서 나신 아기 예수님에게 영광을 보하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에서 하나님의 독생자 영광을 볼 수가 있어야 합니다. 은혜와 또 진리 가운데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심으로 지금 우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약속하십니다. 우리는 눈동자같이 지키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우리의 삶을 점점 모든 우리의 모든 행사를 우리의 모든 전부를 우리 주님 앞에 맡기시고 사셔야 된다는 겁니다. 뜻깊은 성탄 우리가 맞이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큰 은혜가 여러분의 넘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또 찬송을 한 곡 부르겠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네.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아멘.